자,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숲티비 형님들 반갑습니다. 아름답습니다. <laughs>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누가 이렇게 줍니까, 님들아. 시간은 줄이고 정확하게 오늘 운도 좆될 뻔했고요. 오늘 가장 강력했던 포인트는 역배 아니면 오버 둘 다 2배인데 어떤 상황이냐. 웨스트 유나이티드가 2대1이었어요. 그래서 오버가 나면 2배가 뜨는 거고 역배 아니면 하는 거지. 둘 중에 하는 확률이 있었지, 그지? 배당 초기 참 좋다 했었고, 그 다음 이거랑 이거는 지금 바로 한 개 간 상황이에요. 아니면 이거 단독으로 역배 보든지. 그 다음에 깔끔하게 했고, <laughs> 배구는 뭐 그냥 깔끔하게 만 둘 다 하고 온다 떴어요. 그 다음에 서울 SK는 말했죠. 배당으로 분석하면 안 된다고 개발났죠. 서울 삼성 졌고요. 삼성도 마지막에 조금 아쉬워서 그런데 우리은행 일반승 그다지 메리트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느바나 해축은 한 개씩 뽑아서 간단하게 칠 거고, 내일 이제 주간 4연타란 말이에요. 그럼 두 경기에 올 시즌 처음으로 바가바가를 선언을 할 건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내일은 유튜브가 없어요. 주간 유튜브가 없어요. 숲TV 야방 무조건 오세요. 아, 거짓말 한 거 아닙니다. 조합은 올립니다. 당연히 조합 올려야 되는 거는. 본방송 오세요. 이참에 안 오신 분들도 오세요. 내일 중요합니다. 그 중요한 거를 유튜브에 두 개밖에 안 되죠. 본방송 와서 5시쯤에 아마 시작할 겁니다. 그 두 개 하고 나머지는 유튜브에 올려드릴 겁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참가해서 좀 집중하게 해란 말이야. 그리고 그 두 개는 고민을 정말 많이 해서 바가바가를 할 수 있고 지금 분위기 너무 좋기 때문에 강승부 예를 들어오고 다 5배잖아. 주간도 그렇고 느바도 4연타 했는데 오늘 자신 있거든. 그리고 보스턴 일반승은 또 팁을 줬어. 오늘 보스턴 일반승이 가장 좋았거든. 어제 보스턴 일반승 말고 딴 거 얘기한 거 없잖아. 성진 형님 맞아. 어제 보스턴 일반승 말고는 딴 거 얘기 안 했어. 그래서 자신 있고 오늘도 갈 생각이고, 대신 경기는 많이 없기 때문에 가볍게 해서 먹을 생각이고, 분석은 20분 컷해서 빨리 끝낼 생각입니다. 알겠지? 보스턴 어제 얘기했었어. 딴 건 얘기 안 했어. 그냥 틀렸거든. 근데 자신 있으니까 또 세폴로 해가지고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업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 빨리 끝내볼게요. 주저리 주저리 하기 싫어요. 됐죠? 아침에 뭐 얘기했냐면 베네치아 프렌, 울버 오바, 그 다음에 몬차 오바, 몬차 오바, 울버 오바, 랑스 오바, 랭스 오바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거는 지금 합니다. 알겠지? 그럼 뭐부터 시작한다? NBA부터 시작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쯤에 아마 국농이 종료가 될 건데, 방장이 요번 주 K리그, 다음 주 K리그가 좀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먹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걸 또 대체하면 되고, 그다음 또 이제 그 국가 대항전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해보신 분들은 알 거고, 안 해보신 분들은 또 좋은 기억 만들어가면 되니까 해보겠습니다. 방장 그거 잘하죠, 그죠? 국제 경기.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자, 디트하고 샬럿이다. 이거는 뭐 가는 게 좋을까요? 다득점 가는 게 좋을까? 샬럿을 제가 저득점을 여러분 얘기한 적이 있나요? <laughs> 진우 형님. 그리고 있어도 조합까지 가나요, 제가? 근데 디트는 뭐 승을 되게 좋다. 그 다음에 뭐 마인을 5.5 때는 많이 간다. 이런 적은 없어. 근데 샬럿도 왜 못하냐면은 워싱턴한테도 두 번을 그냥 개 닦이는 팀이야. 그러면은 디트 마인 갈 수 있는 거고. 여러분 나는 별로 그렇게 동의할 순 없지만 토론토랑 브루클린이 프렌을 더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프렌의 황태자라면서요, 여러분들. 맞잖아. 근데 나는 이게 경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정말 잘 집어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야 보는데. 디트 프렌 9에 마인이 9.5, 10.5가 넘어가요. 이거를 간다? 간다? 갈 수 있을까 못 간다? 갈 수 있어요, 형님들.
마산마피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샬럿은 그만치 버러지예요. 그냥 다득점만 많이 할 뿐. 당연히 저득점은 안 봐요. 디트가 요새 하는 거는 득점원이 더 확실해져서 두 명이 생겼다는 거 말고는 솔직하게 다른 경기들 여러 경기들 보지만 저는 보잖아요. 여러분은 잘 안 봐도. 나아진 거 다른 건 없어요. 오케이? 그런 거 가지고 갑자기 마인을 간다. 3점이 엄청 세다. 아니거든요. 큰 마인 가려면 가뜩이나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 큰 마인을 잘 가요? 10만 돼도 8만 돼도 체감상 한 12 주는 느낌이잖아요. 하지도 않고 사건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흔히 속히 강팀이라 볼 수 있는 클블이나 이런 팀들도 안 해주고 있는 판국이야. 보스턴이나 밀마나 그 뜬금없이 또 레이커스 크게 해주고 돼도 안 되는 거 맞잖아. 근데 샬럿은 통용이 되는 팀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디트 마인승에 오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슈라팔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케이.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리고, 자이르네님 내일은 가세요. 알겠죠? 기회 놓치면 안 돼. 자, 밀워키하고 필라다. 이거는 한 팀의 형님들 몰아서 얘기해 놔야 되는데. 그동안 방장 분석했던 거, 여러분 조합 가져갔던 거, 일주일 동안 경기했던 거 생각하면은 요 팀이 단합돼서 나와줘야 돼. 어디지?
요 팀이 지금 단합돼서 나와야 돼. 지금 50대 50으로 나오면 안 돼. 어디야? 얘기를 해. 승패 얘기하는 거야. 밀워키하고 필라. 아니, 마피아는 막 벌 쓰고 있고. 아차 싶었지. 지금 밀워키랑 필라 얘기하는데 지금 유타가 와 이래 나오노? 응? 필라냐고 형님들, 저거냐고 밀워키냐고. 어? 필라냐고 형님들, 밀워키냐고. 뭐 오늘 2시간 하고 싶나? <laughs> 아, 또 이거 길게 늘려갖고 한 2시간 만들어봐 이거. 진짜 표도 안 보내고. 필라죠. 왜? 필라 방장 좋아하나? 필라 GTD 이야기하고, 엠비드 얘기하고 그런 거 진짜 관련 많이 시키는 게 이 필라다 이거. 근데 릴라드를 차라리 팔지 그랬노. 근데 안 팔렸다는 소문이 있더라. 의외로 시장에 냈는데, 내가 알기로는 시장에 냈는데 막 지금 막 트레이드 지금도 뭐 라스에 뜨고 하잖아. 별로 인기가 없었다는 그런 말이 있더라. 그만큼 데임 타임은 나오지만은 이제 뭐 포틀에 있을 때, 그 다음에 여기 데리고 왔을 때 그 기대했던 이제 실효성 부분에서는 오히려 다른 게 더 죽는다고 판단을 한 거야. 시작. 나이도 이제 많기도 하고 90년생이니까 딱 정확하게 90년생인가 89년생인가 그렇거든. 그래서 물론 이 팀도 뭐 되게 점수는 높지 않고 하다 보니까 요새는 뭐 요번에 기준점들은 다 230 넘은 것들이 없어요. 필라가 그러니까 그래도 언더는 안 보는 팀이야. 데임 타임도 그렇고 뭐 각자 따로 판이고 뭐 팀의 시너지는 안 나지만은 그래도 필라는 승패 간 것도 있고 프렌드랑 결과치도 있고 뭐 댈러스랑 했던 것도 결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필라델피아를 보는 게 맞고요. 프렌을 물어야 돼요, 안 물어야 돼요? 님들아. 응? 프렌을 물어야 돼요, 안 물어야 돼요? 물어야 돼, 안 물어야 돼? 뭐 계속 다 물으라면 주간이든 뭐든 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물어야겠지만 안 물어도 아무 상관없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2배 순수로 가면은 4배가 될 수도 있고 3점 후반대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건 안 중요하다고 봐. 이 게임 자체가 <laughs> 그런 경기가 아니고 만 하면 그만 하는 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역배하면 역배하는 거고 이런 거니까. 근데 막 그게 되게 신경 쓰이는 분들은 나한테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낀 가서 가면은 뭐 가지 말란 소리는 안 하니까. 근데 뭐 그게 중요한 경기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밀워키도 크게 뭐 선수들 어차피 여러분 알고 있는 그 뻔한 것들밖에 없는데 뭐 어쩔 때는 수비가 잘해가지고 수비로 이기는 경기도 있었는데 요새는 이제 그런 경기도 없거든. 찾기 힘들거든. 그래서 밀워키에 대한 메리트가 많이 없죠 진짜. 오히려 뭐 클리블이나 인디 오바나 뭐 마이애미나 뭐 시카고 프렌이나 세크나 오클 이런 걸 더 많이 가잖아.
여러분도 밀워키가 은근히 배팅을 존나 많이 한 팀 중에 한 팀 아닙니까? 맞잖아. 근데 요새 비중은 많이 떨어졌죠, 그제? 해주든 안 해주든. 오히려 뭐 시카고 가는 분도 있을 끼고, 뉴욕 닉스 오버 가는 사람도 있을 끼고, 뭐 클브 승이 오버 가는 사람도 있을 끼고, 뭐 골스 간간히 쓰는 사람도 있을 끼고, 멤피스 똥줄 태아도 승하니까 뭐 그거 가져가고 오버 가는 사람도 있을 끼고, 그게 더 이거보다 많이 찍습니다. 팩트입니다. 그죠? 그죠? 그래서 저는 필라도 솔직히 설명할 게 없어. 왜? 그 GTD 3인방 아니고는 이제 나머지 애들이 뭐 되게 잘해주고 그런 경기는 별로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지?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알겠죠? 알겠냐고. 그 다음 휴스턴. 그래서 다 다득점 본다는 거야. 휴스턴은 이제 좀 놔줘야 될 것 같아. 오늘 방이 휴스턴 때문에 틀린 거 아이가? 나머지 다 들어왔지 않나? 토론토 갑시다. 그리고 토론토 이제 언더 안 보니까 오버 보고. 알겠지? 하지도 않는데, 아, 이거야. 이것도 <laughs> 휴스턴은 방이 좀 솔직히 인정하겠습니다. 나름 좀 예리하게 봤잖아요. 뗍시다. 오늘 대도 안 되는 경기를 했어. 아니, 몇 번 안 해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이 5경기 진행한 경기도 한 경기 있고, 그 토론토는 아까 말했듯이 프렌하고 브루클린하고 한 구간도 있고, 언더 잠깐만 언더 봤었잖아.
PP1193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1년을 참가해 보신 분들 알잖아. 잠깐만 언더를 보고 나머지는 오버로 봤다가, 그래서 그러니까 로테이션이 저렇게 선수가 작은 편인데도 하지 점수가 없어서 요번 시즌 점수가 높은데 안 비비고서 어떻게 프렌을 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상황에 따라서는 토론토 역배를 단독으로 한번 노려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 그러면 오버가 좋을까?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와. 약간 KT 같은 거지. 토론토는 그 안 나오는 점수 구간 잠시 그때 빼고는 다 오버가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근데 이거는 프렌이 좀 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하지를 못하는데 토론토 약팀인 거 맞아. 근데 프렌 하는 것도 하고 다득점도 하는데 안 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저는 필라 승 오버, 그 다음에 토론토 프렌의 오버, 프렌이 조금 더 낫고, 그 다음에 디트는 마에는 샬럿이니까 어정쩡하다고 생각을 해도 가야 되는데 다득점이 좀 더 낫죠. 샬럿이 유타 이런 팀들, 샬럿, 그 다음에 유타 이런 팀들 못하긴 못하지만 언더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언더 여러분이 좋다고 한 적도 없고, 그거는 뭐 슈핀도 많이 던지는 것도 있을 것이고, 그래도 점수를 어느 정도 넣는 선수가 분명히 있는 것도 사실인 거고, 꾸준하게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넘어가면 되고, 저거를 찢어서 두 포를 이렇게 할 게 아니고 그냥 세 포를 하든지 상황에 따라서 그냥 해축 두 개만 가면은 됩니다. 그냥 오늘 간단하게 가면 돼요. 그냥. 알겠지? 오늘 어떻게 하려면은 여러분한테 투표하려 했었어. 뭐라고 투표하려고 했냐면, 오늘 그냥 쉬고, 오늘 쉬고, 이것도 베팅하면 돈이잖아. 두 개 찍어도 돈이고, 아까 한 개 준 것도 돈이잖아. 돈 아예 감더라. 맨날 나한테 소중한 돈 많거든. 맞잖아. 그 돈도 내일 박아 박아 할 거면은 푹 쉬고, 내일 모든 걸 다 쏟아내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그래서 그거 올리려 했는데 그냥 내 자체적으로 판단했어. 그냥 가벼쳐서 총알 더 모으고 괜찮은 경기들이 있으니까. 아까 아침에 뭐 5개 말했던 해축도 있고 들으신 분도 있을 거 아니야. 아침에 유튜브 들은 분들. 맞지? 그렇게 할 생각이야. 아니 형님은 박으면 안 되고. 형님은 피스톤지 야, 마피아 기마가, 근데 마피아도 다 알 거 압니다. 우리는 피스톤지를 존나 해갖고 지금 뚫린 거니까 더 뚫어가는 거. 형님은 맹탕 모르는 산테 상승부 3배 먹었는데 3배 먹었는데 하고 자 피스톤을 박아 다르다고 이거는. 분명히 이럴 줄 알았어. 우리는 지금 해서 이게 지금 구멍이 엄청 많이 난 상황이 방금 강철로 또디를 패가지고 해가지고 더 뚫으면 씨발 목숨 잡을 것 같은 이런 분위기고, 형님 대뜸 모르다 방제 강승문 산타 하면 했는데 맨날 산타 놀리고 그랬는데 씨발 박으라네. 내일 박았다가 잘 되면 다행인데 안 박으면은 맹탕 먹을 때 다 못 먹고 팁 받아 먹을 때 다 못 먹고 그럼 뭐고 또 징징거리겠죠, 그제? 그건 형님 알아서 하시고 내 잘못 아니니까. 누가 늦게 오라나. 살 내내 팁에 풀에네 조심할 거 조심한 거 터져도 또 주짜째, 삼성생명 터져도 주짜째, 삼성생명 저번 가서 또 주짜째. 오늘 우리 은행도 돼서 다행이지만 좆될 뻔 했죠, 그제? 장판 또 씨발 역배 배당 보고 KCC 역배, 전창진 역배, 오늘 배당 보고 KT 역배. SK가 배당이 너무 좋은데 그냥 잡아 팼거든. 정관장과 SK. 그럼 씨발 홈이니까 LG도 패고 했는데 스크 마인가지. 정관장 풀에내서 연장 가서 정관장 풀엔 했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나? 오케이? 오케이? 그건 형님 알아서 해라. 그래서 베네포렌 말씀드렸고, 블랙본 오버 말씀드렸고, 랑스가 아니고 랑스도 있고 랑스 랭스 똑같은데 몬차 오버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다 세 개 얘기했어요. 그리고 두 개는 한 개 먼저 가는 상황이고 나머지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툴루즈 오버. 방금 또 기차에서 잤겠나? 분석 좋네 했지. 툴루즈 오버. 물론 그 전날에 다 했지만은 툴루즈 오버, 알스트라스 언더. 알스트라스 언더 볼 줄은 생각도 못했지. <laughs> 왜냐면 둘 다 오버로 좀 많이 썼던 거라서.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 헨스. 이거는 약간 그거다. 며칠 전 아탈란타 승 1.4는 하고 그거는 무조건 할 것 같은 그런 거였거든. 내가 똥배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 이건 승은 한다. 내가 안 좋아해서 그렇지. 나 볼리온 오버 아까 얘기했었고.
근데 승도 괜찮아졌다. 결장 이슈가 없어져가지고 좀 걸려 있었는데 설명 다 해줄 거다 이거. 그리고 끝이다. 아니 한 개 더 있는데. 한 개 더 있는데 이게 아닌데. 오세르 오바, 오세르 툴루즈 오바, 알스라스 언더 2배 좋은 거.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 승 헨승, 승은 웬만하면 하는 기고, 볼류는 승 오바. 아까 오버 얘기했는데 승도 같이 가는 거고, 코벤트리 승 뭐 이런 거 있잖아. 도르 뭐 저기 맨날 얘기하는 뭐 프랑크푸르트, 어제도 프랑크푸르트 가긴 갔지. 그 다음에 또 뭐 있노, 뭐 미들즈브러 승 언 오바, 이렇게 맨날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 그 줏대를 잡고 가야 된다고. 반대 보기가 어렵다고. 안 가고 가고의 문제란 말이야. 그 다음에 토트넘 프렌. 자, 토트넘 프렌, 그 다음 툴루즈 오바, 알스트라스 언더, 그 다음에 아딸 승이 아니고 볼로냐 승 오바. 맞지? 이거지? 더 없지? 요렇게 가면 괜찮단 말이야. 알겠지? 설명해 줄게. 툴루즈는 아까 프랑스 리그는 말했잖아. 내가 리옹하고 그런 걸 안 가고 오바로 잘 쓰라고 했었잖아. 그리고 오바로 우리가 3오버 가서 된 적도 있고, 프랑스 리그의 오버 자체는 문제가 없었잖아. 방에 뭐 리옹 경기하더나 뭐 뮌헨 경기 의도적으로 피하는 게 아니고 그런 경기들이 오히려 맛이 없고 나머지 경기들이 지속 가능해서 나는 따먹을 게 더 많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걸 더 방송을 경기를 더 분석을 더 하는 거야. 분석 가치를 봤을 때. 근데 실제로 경기가 오세르가 이기냐 툴루즈. 근데 그런 게 없는 팀도 있어. 근데 대체적으로 프랑스 리그 자체를 봤을 때 경기를 많이 봐야겠죠. 재미없어도 봤을 때 오버가 또 나왔잖아. 그러니까 웬만한 80% 70% 팀들은 다 득점 향상으로 가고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1대1 양 상황도 상당히 많은 상황이고, 홈 원정 이지랄 좀 A급 결장자 이런 개같은 소리 좀 하지 말고 방에 다 안 바뀌었나? 근데 그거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 어차피 듣지도 않고 모르는 사람 태반인데. 알겠지? 툭툭 던져주대 들어오잖아. 아이가 어제 아까 아침에 누가 얘기하다 방에 툭툭 던져주는데 그걸 어떻게 켄토로치는 머릿속에 지가 경기를 다 보고 분석을 하고 결장 다 빼고 방에 분석 어떻게 하는지 알고 그럼 축구라고 다르겠나? 똑같지. 근데 6배 들어오는 근사치 가잖아. 뭐 씨발 2시간 3시간에서 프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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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에서 뭐 축구를 농구처럼 이런 안 한다고 해도 4배 주고 이런다고. 알겠지? 그리고 몽펠이랑 알스트라스는 왜 그렇냐면 둘이 봤을 때 최근에 방제 분석해 줬을 때는 다득점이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둘 다 아니에요. 방향 저득점 찍을 때 몇 가지 요소가 있어야 돼. 세 가지 요소잖아.
맞아, 안 맞아? 세 가지 요소에 딴 거 비교해봤을 때 좋은 게 있으면은 가는 거잖아. 근데 나는 어차피 언더를 볼 생각이었는데 배당까지 좋다고 생각을 해. 알겠지? 근데 뭣도 모르는 사람들은 2배만 넘어가면 그런 것들이 있거든. 1.40 받고 뭐 2점 후반대인데 야 이건 청주도 오버고 천안도 오버인데 왜 이렇게 주냐? 이렇게 의외로 줄 때 있어. 근데 알스트라스도 지금 공격이 상당히 저하되어 있는 모습이고 몽펠도 이름값에 비해서는 저번에 오버가 떴지만 상당히 불안한 득점으로 득점을 만들어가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 그리고 이 둘이 붙었을 때도 결과 말고 내용 자체는 골이 많이 나오기 힘든 구조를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언더를 찍는 거예요. 특히 농구, 배구, 야구는 언더를 찍어. 소뱅도 찍고 하잖아. 근데 축구는 더 분석을 해줘야 되고 더 나아줘야 돼. 나는 있다고 판단을 한 거야. 두 팀 모두 다. 그래서 이거 이래 생각할 수도 있어. 알스타스 계속 뭐 언더 얘기한 적은 없고, 특히 몽펠 같은 경우는 방금 오버 얘기하고 뭐 모나코 오버 얘기하고 뭐 승도 간간히 2배짜리 가자고 그랬었잖아. 그래서 이제 경기를 봤는데 지금 둘 다 그런 상황이라고. 그래서 0대 0이 나올 수도 있고 한 골 싸움이 나올 수도 있어요. 리즈처럼. 아, 리즈가 아니고 번리처럼. 그래 나오면 또 방금 분석 완전 정확하게 한 거야. 일단은 오버는 조심은 해야 된다고. 왜냐면 대부분 해축을 보고 그래도 리그를 보고 축구를 보는 사람들은 오버를 찍을 거란 말이야. 오버 묶음집 해가지고 쓴다면, 이 경기를 쓴다면. 알겠지? 오히려 저는 반대로 생각하고, 라이프치히랑 유벤투스 이런 팀들은 승 마이너승의 오버, 호펜하임 이런 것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찍을지 안 찍을지 봐줘야 되는 거고, 장크트 파울리는 설명할 게 없습니다. 이 내용 나올 게 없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승 보는 거 어차피 개나 소나 아탈란타 승해서 했잖아. 그거 개나 소나 거 말고 이제 핸승 여부가 가능하냐? 가능하고 배당도 막 무조건 해준다 이런 거보다는 이제 배당 메리트는 있다 이 말이야. 갈만한 가치가 있다고. 왜냐면 장크트 파울리가 공격이든 수비든 백업이든 설명할 게 없는 상황이야. 그 평균성이 안 나오면 하루 잘하는 거는 뽀록이라 생각하니까 그거는 실력을 생각 안 하거든. 아까 오버는 말고 볼로냐도 승오버 했는데 이제 결정적인 이슈랑 그다음 레체의 결정적인 이슈를 봤었기 때문에 승까지 단거 아까 오버는 당연히 가는 거고요. 이거 그거죠. 낭트가 방금 2배 준 적이 있었는데 낭트 오버가 2.05였잖아. 그래서 낭트 오버 좀 더 가랬었는데 볼로냐 승은 그때 낭트만큼은 아니지만은 승도 한번 같이 봐줄 만한 가치가 있어요. 왜? 최근에 우리는 볼로냐 풀에 2배당 배당을 갔어 안 갔어? 두 번 갔죠. 기억나나 안 나나? 해축 4.2배 먹었나 하여튼 6배 먹었나 이거 둘 중에 하나일 건데 언급을 했었잖아. 그런 팀도 했었잖아. 맨유, 프렌. 맞죠? 그래서 이거 승도 갈 가치가 있고 오버도 가치도 있다. 알겠지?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토트넘하고 툴루즈는 그 프랑스 리그인 거고, 볼로냐 했고 알스트라스 얘기했고, 그 다음 뭐만 얘기해주면 되노? 토트넘만 얘기해주면 되자. 왜 토트넘 볼까요?
토트넘 가지도 않고 저번에 저기 뭐고 아스톤 빌라가 그때 반대팀 이 두골 미리 처먹히고 했는데, 그리고 아예 요즘은 토트넘 승을 가서 먹은 적도 없고 간 적도 거의 찾기가 힘든 부분인데 왜 프렌을 줄까 이거? 강등을 할 때라서 안 할 때라서. 아 근데 뭐 저번에 지지난 경기 때도 졌는데, 어? 오늘 아이러니하게도 힘들어. 토트넘 프렌이 제일 좋거든. 오늘 한 개만 얘기할 거야. 토트넘 프렌이 제일 좋아. 이 배당 중에서. 배당도 당연히 좋겠지. 왜 토트넘 찍을까? 방 씨발 쳐다도 보지 말고 방장님 내가 연패 끊겠습니다. 아유 지랄하지마 그냥 찍지 마라. 그리고 1.49 이런 거 안 찍잖아 축구에. 근데 <laughs> 이거는 진짜 배당 낮지만 한다 이런 것도 있었잖아. 방에 똥배 좋아하는 똥배 졸라 극혐한 사람인데. 근데 그거 편안하게 2대1인가 두 골 벌써 넣었거든. 애스턴 빌라가 이래 받을 실적이 아닌 거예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우리가 역배를 얘기를 할 때 너무 지나치게 역배 주는 거 있잖아. 이거 애스턴 빌라 일반승도 배당이 한 1.8, 1.9 줘도 안 이상해. 2회 줘도 안 이상하다고. 방장님 컵이라서 그런 겁니까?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지. 잉글랜드 FA컵 또 컵에서 하면은 또 다른 결과를 하니까. 왜냐면 그래도 토트넘이 엄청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big name 안에는 좀 나름 들어가는 팀이잖아요. 몇 년 동안 성과를 봤을 때. 물론 성과 뭐 되게 나진 않았지만은 요런 거 했을 때는 분명히 나는 입에도 메리트가 있다고 봐요. 역배 프렌 입장에서 받았으니까 이제 자주 그렇게 주니까. 그거는 그거고 이건 이거라는 거야. 방 FA컵 잘 가나 안 가잖아. 근데 맨유 프렌도 가고 뭐 가더라 잉아. 그런 느낌이야. 그때 맨유 프렌 줬을 때 에이 방장님 무슨 맨유 역배도 말 안 되는데 뭘 또 그 다음 경기 때 또 프렌을 주나요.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벌려놔도 2배 그런 거 많이 줬어. 2배짜리 중에 프렌 받아가지고 여러분이 생각보다 높게 평가 안 하는 것들 있잖아. 오히려 뭐 다른 거 뭐 뻔하니 뭐 강팀 마인드 이런 거 있잖아. 이 마인드 이런 거. 오히려 이런 게 좋아요. 그리고 방금 얘기하는데 다 이유가 있잖아. 토트넘 프렌 오늘 제일 좋아. 아까 그 다음 빅4 얘기한 거 그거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알아서 잘 골라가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해축 한 조 만들고 느바 한 조 만들고 상황에 따라서 믹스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끝이에요. 그래서 30분 안에 한다고 한 거예요. 24분 걸렸네요. 질문하면 되는.